우선 여러분들께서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거래 수수료 환급은 필수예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테더맥스를 추천인으로 가입한 계정에서 발생한 이 referral 수수료를 테더맥스는 다시 투자자들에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를 하셔야만 수수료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이 테더맥스 대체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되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다만 추천인 코드에 오육오육오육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가입증정금, 유아이디 연동증정금, 알림 설정 증정금, 그 이외 추가적인 많은 이벤트 증정금까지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하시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육오육오육 확인이 되셨으면 테더맥스 가입이 완료됩니다. 정말 쉽죠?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원하시는 거래소에 비트겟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그리고 신규 가입자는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사실 이 대부분의 거래소가 다른 신분증으로 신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아니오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이 이 referral code입니다. 소문자로 더블유 에이치 사 에이치. 이 코드가 아닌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나중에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아이디 연동 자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더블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비트겟의 가입이 완료가 됐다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주셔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시고 해당 거래소, 이 비트겟을 눌러준 다음 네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그 거래소 계정에 유아이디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진짜 끝입니다. 그럼 이제 그 비트겟 계정으로 여러분들께서 거래를 하실 때마다 코인 수수료는 다 쌓이고 그걸 나중에 오십 유에스디티만 넘는다면 다 환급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지금 당장 코인 수수료 payback 신청하시고 성투하세요.